안녕. 난 수학이야. 나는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 선생님께서 아까 미술 시간에 쓰고 남은 띠종이를 집에 가져가도 된다고 하셨거든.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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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색 띠종이가 얼마나 있는지 알아볼까? 하얀색 띠종이가 1과 4분의 1개 있네. 그럼 검은색 띠종이는 2와 4분의 1개 있네. 그럼 1과 4분의 1, 2와 4분의 1, 이 둘 중에서 무엇이 더 크지? 단위 분수 4분의 1이 몇 개 있는지 세어보며 알아보자. 4분의 5는 4분의 1이 하나, 둘, 셋, 넷, 5개. 4분의 9는 4분의 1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니까 역시 내 예상대로 2와 4분의 1 더 크구나.
아주 잘했구나. 그럼 이 남은 색종이도 가져가겠니?
네, 좋아요. 노란색 색종이는 2장, 그리고 4분의 1장이 있네. 그럼 이건 분수로 나타내면 2와 4분의 1. 빨간색 색종이는 3장, 그리고 4분의 2만큼 더 있네. 그러면 3과 4분의 2. 둘을 비교해 보니까 3과 4분의 2가 더 크네. 이 파란색 색종이는 3과 4분의 3만큼 있네. 그럼 3과 4분의 3이 와, 제일 크다.
아주 잘했구나. 그럼 이 문제도 풀 수 있겠니?
영상을 잘 보았나요? 그럼 지금부터 문제를 함께 살펴봅시다. 분모가 같은 가분수와 대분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봅시다. 분모가 같은 가분수와 대분수의 크기 비교하기. 주어진 분수만큼 색칠하고 크기를 비교하여 봅시다. 첫 번째 분수는 4분의 7, 두 번째 분수는 1과 4분의 2입니다. 오른쪽에 수막대가 나타나 있죠. 수막대는 여기까지가 진한 부분이 1, 그 다음 진한 부분 2입니다.
자, 4분의 7만큼 색칠하려면 먼저 1을 4로 나눠야겠죠? 분모가 4니까 4로 나눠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나눠져 있네요. 그러면 넷으로 나누어진 것 중에 한 칸은 분수로 쓰면 무엇이라고 할 수 있죠? 4분의 1이죠. 그러면 4분의 7은 4분의 1 조각이 몇 개? 7개 있어야 되니까 7칸을 색칠하면 됩니다. 색칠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7칸 색칠했다. 이게 바로 4분의 7이죠. 다음 1과 4분의 2입니다. 1과 4분의 2. 먼저 1만큼 색칠해주면 되겠죠. 1만큼 색칠을 해줍니다. 그 다음은 4분의 2만큼 색칠해줍니다. 전체를 1을 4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2조각이죠. 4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2조각 색칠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1과 4분의 2입니다. 1과 4분의 2는 보니까 4분의 1이 몇 조각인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1과 4분의 2는 뭐와 같다고 할 수 있을까요? 4분의 1이 6조각이니까 4분의 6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4분의 7이랑 4분의 6이랑 누가 더 컸죠? 누가 더 커요? 그렇지, 여기가 더 크죠? 4분의 7이 더 큽니다. 그래서 크다 표시 완성. 다음 1과 5분의 4, 5분의 12 이 두 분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1과 5분의 4만큼 색칠해 줄게요. 먼저 1만큼 색칠하고 그 다음 5분의 4만큼 색칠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나눈 것 중에 4칸 색칠해 줍니다. 그러면 1과 5분의 4만큼 색칠하기 완성. 다음은 5분의 12만큼 색칠합니다. 5분의 12. 그러면 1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에 한 칸이니까 5분의 1이죠. 5분의 1이 몇 칸 있어야 되겠죠? 12칸. 색칠해 봅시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6칸, 7칸, 8칸, 9칸, 10칸, 11, 12칸. 와, 많네요. 그래서 1과 5분의 4, 5분의 12 이 두 분수를 비교하면 무엇이 더 크죠? 5분의 12가 더 큽니다. 그래서 악어 표시를 이렇게 5분의 12가 더 크게 표시해주면 완성! 다음은 주어진 분수만큼 수직선 위에 나타내고 크기를 비교하는 문제입니다. 8분의 12가 나오네요. 그 다음은 1과 8분의 5가 나옵니다. 그리고 수직선을 살펴보니까 0, 1, 2가 표시되어 있네요. 그리고 수직선은 전체 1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칸으로 나누어져 있네요. 그래서 아, 분모가 8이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8분의 12는 2, 8분의 1이 몇 칸 있는 거죠? 12칸 있는 거죠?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하, 여기구나. 그럼 여기다 동그라미를 하고 8분의 12가 여기구나 표시해 줍니다. 다음은 1과 8분의 5입니다. 1과 8분의 5는 우선 1이 있으니까 1만큼 갑니다. 그 다음에 더 가야 돼요. 8분의 5만큼 더 갑니다. 8분의 5만큼 더 가니까 요만큼 더 가면 8분의 1, 8분의 2만큼 가는 거고 8분의 3만큼 가고 8분의 4만큼, 8분의 5만큼 가는 거죠. 그러면 1과 8분의 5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 8분의 12와 1과 8분의 5 누가 더 크죠? 1과 8분의 5가 더 큽니다. 모두 잘 해결했나요? 다음 문제. 3과 5분의 2, 5분의 14 두 분수를 비교해 봅시다. 오른쪽의 수직선은 0, 1, 2, 3, 4까지 되어 있네요. 그리고 0부터 1까지를 살펴보니까 몇 칸으로 나누어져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으로 나눠져 있네요. 그럼 이 한 칸은 뭐죠? 5분의 1. 이제 3과 5분의 2만큼 표시해 봅시다. 먼저 3과니까 우선 3만큼 갑니다. 그 다음에 5분의 2만큼 더 갑니다. 더 크죠? 5분의 2를 더 가주려고 하니까 5분의 1, 5분의 2 갔어요. 그럼 여기에 표시를 해줄 수 있겠죠. 3과 5분의 2 표시했습니다. 다음 5분의 14입니다. 5분의 14는 5분의 1이 몇 개 있는 거죠? 14개 있습니다. 14개. 14칸 가볼게요. 5분의 1, 5분의 2, 5분의 3, 5분의 4, 5분의 5, 5분의 6, 5분의 7, 5분의 8, 5분의 9, 5분의 10, 5분의 11, 5분의 12, 5분의 13, 5분의 14. 아하, 여기구나 표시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3과 5분의 2, 5분의 14. 어느 분수가 더 큰 거죠? 3과 5분의 2가 더 큽니다. 이렇게 표시해주면 완성! 지금까지 대분수와 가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다음 학습지를 통해 좀 더 다양한 문제를 함께 해결해 봅시다.
그럼 지금부터 연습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는 문제입니다. 분모가 같은 가분수는 분자를 비교해서 분자가 큰 가분수가 더 큽니다. 따라서 3분의 4와 3분의 7은 3분의 7이 분자가 더 크기 때문에 3분의 7의 값이 더 큽니다 라고 표시해 줄 수 있고, 7분의 12와 7분의 11은 7분의 12가 분자가 더 크기 때문에 7분의 12가 더 큽니다 라고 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분모가 같은 대분수는 먼저 자연수를 비교해서 자연수가 큰 대분수가 더 큽니다. 자연수의 크기가 같으면 분자를 비교해서 분자가 큰 대분수가 더 큽니다. 3과 5분의 2와 1과 5분의 3은 3과 5분의 2가 자연수가 더 크므로 3과 5분의 2가 더 큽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또 3과 6분의 1과 3과 6분의 4는 자연수가 같으므로 분자를 비교해보면 1이 4보다 작으므로 3과 6분의 4가 더 큽니다 라고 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분모가 같은 가분수와 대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에는 가분수 또는 대분수로 나타내어 분수의 크기를 비교합니다. 가분수 6분의 25에서 자연수로 표현되는 가분수 6분의 24는 자연수 4로 나타내고 나머지 6분의 1은 진분수로 하여 4와 6분의 1로 나타내어 줍니다. 3과 6분의 5와 6분의 25는 자연수를 먼저 비교해주면 3과 4이므로 6분의 25가 더 큽니다 라고 표시해 줄 수 있습니다. 가분수 3분의 11에서 자연수로 표현되는 가분수 3분의 9는 3으로 나타내고 나머지 3분의 2는 진분수로 하여 3과 3분의 2로 나타내어 주면 됩니다. 3분의 11과 3과 3분의 2는 3과 3분의 2로 그 값이 같으므로 두 분수는 같습니다 라고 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더 큰 분수를 네모 안에 써넣는 문제입니다. 3분의 8과 3분의 2를 비교해보면 분모는 3으로 같기 때문에 분자끼리 비교하여 그 크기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8과 2 중에 8이 더 크므로 네모 안에는 3분의 8을 적어줄 수 있습니다. 3과 3분의 2와 3분의 10을 비교하기 위해 3과 3분의 2를 가분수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3을 가분수로 나타내면 3분의 9가 되고 3분의 9와 3분의 2에서 3분의 1이 모두 11개 있으므로 대분수 3과 3분의 2는 3분의 11이 됩니다. 3과 3분의 2와 3분의 10을 비교하면 3과 3분의 2가 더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분의 8과 3과 3분의 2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과 3분의 2는 3분의 11이므로 분자끼리 비교하면 3과 3분의 2가 더 큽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바로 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 학습지를 차근차근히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